아멘. 반갑습니다. 아, 네, 오늘은 부활주일입니다. <laughs> 다 아시죠? 이 들어오실 때부터 솔솔 풍기는 이 풍성한 음식의 냄새와 맛있는 어, 어, 것과 또 앞에 여기 이렇게 어, 많은 분들의 또 섬김과 수고의 흔적들이 예수님을, 예수님의 부활을 기념하는 주구나라는 이런 생각들을 우리가 갖게 합니다.
근데 오늘 이스터날이었어요.
어, 여러 가지로 함께 마음 써주시고 또 섬겨주신 성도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어, 오늘은 저희 깨끗한 샘교회에 처음으로 유아 세례식이 있는 날입니다. 덕분에 설교는 조금 짧게 할 것 같습니다. 어, 근데 진짜로 그럴지는 모르겠습니다. <laughs> 평소 저의 설교가 길게 느껴지시나요? <laughs> 어, 제가 편집 이렇게 하는데 사실 이렇게 다 띄고 나서 설교만 이렇게 보면은 한 사십 분이 채 안 돼요. 삼십오 분 안팎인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길게 느껴지는 설교를 하는 저 자신을 주님 앞에 회개했습니다. 어, 점점 짧게 하는 걸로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어, 오늘날 결혼하는 청년들의 비중도 급격하게 줄고 출산율은 평균 뭐 영 점 팔, 뭐 서울은 영 점 육, 전 세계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도 가장 압도적으로 낮은 수치를 계속해서 저희 나라가 기록하고 있다고 합니다. 요즘에 인구 감소도 걱정이지만 교회의 급격한 다음 세대의 붕괴도 참 만만치 않습니다. 그래서 신앙으로 성장하고 믿음 안에서 결혼하고 가정을 이루고 또 다음 세대를 출산하는 이런 일들이 교회 안에서도 급격하게 줄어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와중에 생명이 탄생한다는 것, 그리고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참여할 수 있게 된 우리 희성이를 정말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믿음의 한 사람만 있으면 아무리 어둡고 막막한 소망이 없는 시대라고 할지라도 우리 주님께서 그 한 사람을 통해서 마음껏 일하시리라 믿습니다. 우리 깨끗한 샘교회 다음 세대 우리 아이들이 비록 숫자는 많지 않다 할지라도 주님의 손에 온전하게 사로잡혀서 주의 군사로 성장해 나가기를 정말 축복해 주시기를 정말 바랍니다. 오늘날 이 나라와 이 민족의 신앙의 위기 앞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믿음의 군사로 잘 성장해서 하나님 역사에 귀하게 쓰임받는 복된 인생들로 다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난 사순절과 고난주간을 지나왔습니다. 다른 교회는 말씀 사경에다 특별 새벽기도에다 부흥에다 어, 많이 진행들 한 것 같습니다. 그렇죠? <laughs> 우리 교회는 별다른 행사 없이 어, 조용하게 일상과 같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워낙 저희는 어, 평상시에 열심히 하시잖아요. 그렇죠? 평상시에 열심히 하고 진행되는 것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뭐 성경 공부하셔야지, 또 책 모임 해야지, 기도회 해야지. 원래 워낙 이렇게 평상시에 훈련을 잘 해, 해가지고 어, 제가 딱히 뭘 만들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지 않았습니다. 어, 뭐 이렇게 더 만든다고 해서 참여하실 것도 아니잖아요. 그렇죠? <laughs> 요즘 인터넷이 너무 잘 발달돼가지고 어, 이제 큰 교회 같은 데서 유명하고 좋은 강사분들을 많이 초대해서 영상으로 많이 실시간으로 송출해 주시잖아요. 어, 그런 것들도 잘 찾아서 보셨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런 것도 보, 보고 시청하시고 또 기도하시고 이렇게 하시면 또 어, 유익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어, 근데 한 가지 의문이 듭니다. 근데 우리는 왜 평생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어, 절기마다 해마다 돌아오는 사순절이다, 고난주간이다, 금식하고 미디어 금식도 하고 특별 새벽 기도회도 하고 말씀도 부흥회도 하고 하는데 우리의 삶은 왜 하나도 변하지 않는 것일까요? 왜 우리는 여전히 이렇게 한국교회는 어, 여전히 이렇게 침체 가운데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는 것일까요? 어, 일주일 특별 새벽 기도회는 잠시 진행되는 하나의 이벤트로 어, 되어버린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 예수님의 고난을 생각하면서 일주일 동안 참여하고 부활주일이 끝난 이후에는 다시 빠르게 원래 나의 모습으로, 삶의 모습으로 쉽게 되돌아가 버리는 어, 우리는 그런 패턴 가운데 너무 익숙해져 있는 거 아닌가 싶었습니다. 그리고 내년에 사순절, 또 고난주간에 다시 같은 일들을 늘 반복합니다. 어, 절기가 일회성 이벤트가 아니라 내 삶의 전부가 예수 그리스도께 또 함께 전입, 덧입혀져서 어, 십자가와 부활에 이르는 그 길을 걸어가는, 동행하며 걸어가는 그 인생의 여정이 되도록 계속해서 동참해야만 할 텐데 그렇지 못한 것 같습니다. 원래는 이것이 전제가 되고 이런 삶이 전제가 되고 절기에는 놓쳤던 부분들을 이렇게 보완하는 방식으로 가야 되는데 이게 뒤집어져서 어, 그런 건 아닌가 생각합니다. 어, 우리는 건강을 위해서 이렇게 다이어트들을 종종 하시죠. 한 달간 독한 마음을 먹고 어, 식이요법과 약물과 운동을 병행하면서 몇 킬로그램을 감당, 어, 감량하고 난 뒤에 다시 긴장의 끈을 풀어버리면 그 전보다 더 심각한 상태로 돌아가 버리는 일들을 정말 많이 경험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 오히려 아, 에라 모르겠다, 씨, 어떻게든 되겠지 이렇게 어, 지나가 버리는 건 아닌가. 그래서 사순절과 고난주간이 이런, 이런 영적인 요요들을 계속해서 반복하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은 아닐까. 어, 그런 프로그램으로만 전락해버린 것은 아닐까 생각합니다. 어, 우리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날 이 절기 행사가 영적인 다이어트를 하는 것 같은 어, 그런 삶이 아니라 그냥 우리의 정말 일상적인 삶이 될 수 있도록 예수 그리스도와 매일 매순간 삼백육십오 일을 늘 동행하면서 걸어가는 그런 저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 이렇게 강사분들의 이야기, 설교 말씀을 듣고 하는 것도 너무나도 중요한 일이고 어, 도전받고 하는 것도 좋지만 어, 매일 그 순간 순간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서 나의 영혼 가운데 말씀하시고 나와 동행하시면서 매 순간마다 권면하시는 하나님의 음성과 늘 동일하며 동행하며 그렇게 살아가는, 주님과 그렇게 만나며 친밀하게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가 아니라, 그래서 우리들의 이야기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주님이 나의 삶에서 일하, 일하셨던, 말씀하셨던 그 이야기들이 우리 안에서 풍성하게 더 많이 나누어지는 그러한 부활절 이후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난주 저의 이야기를 조금 나누면 좋겠습니다. 저는 저희 교회가 속해 있는 노회, 정기 노회를 다녀왔습니다. 어, 저에게 있어서 일 년에 한 번 있는 정기 노회 참석은 사실 매우 힘든 시간들입니다. 어른들의 모임에 참여하는 것을 힘들어하는 저의 성격 때문이기도 하지만 저희 노회에 계신 그 목사님들의 신앙의 색과, 색깔과는 제가 너무 다르기 때문입니다. 노회 주축되시는 분들이, 이게 유튜브에 올리면 안 되는데 보시진 않을 테니까요. 주축되시는 분들이 목소리가 이렇게 걸걸한 부흥사님들이 많이 계십니다. 연세가 있는 이렇게 전통 그 찬양 사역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고, 이게 분위기가 어느 순간 많이 바뀌어가지고 그래서 그래서 할렐루야 뭐 이런 분들 어, 분위기가 앉으시면 은혜가 되시겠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도 마찬가지로 노회 참석에 딱 앉았는데 마음이 막 불편한 거예요. 근데 꼭 노회를 꼭 이렇게 부활주일 고난주간에 꼭 이렇게 해요. 사월 첫째 주에. <laughs> 그래가지고 가서 막 안 돼, 막 하, 내가 여기 앉아 있어야 되나 이런 생각도 들고, 요즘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어, 이렇게 할렐루야 뭐 이렇게 위심가 이렇게 하면 아 힘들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때 하나님께서는 이제 제 안에 가득한 그 불평과 불만들에 대한 것을 말씀해 주시면서 저의 모습을 떠올리게 하십니다. 그래서 저는 겉으로는 성실하고 대단히 열심히 하는 것처럼 보이시죠. 그렇지만 실제 하나님 앞에서 나의 모습은 너무나도 게으르고 또 때로 너무나 나태한 자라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생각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보다 더 저의 안락과 평안과 그런 것들을 쫓고 있는 저의 모습들을, 그런 허물과 또 저의 죄의 형편없는 모습들을 생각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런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주님께서는 저를 사랑하시고 이런 귀한 자리에 세우신다는 사실들을 깨닫게 하시고 또 이런 말도 안 되는 은혜 가운데 있게 하셨다는 사실들을 생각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의 모습을 보고 다시 그 목사님의 모습을 보면서 아, 그럼에도 그분들의 안에는 하나님 앞에서 강단 앞에서 엎드려서 하나님 붙잡고 그렇게 기도하고 성도님들을 생각하고 사랑하며 이렇게 애쓰시는 목사님들의 목회라는 사실들을 하나님께서 보게 하셨습니다. 어, 그래서 어, 저는 그렇게 비난할 수 있는 자격이 없구나. 그러면서 또 다시 저의 모습들을 생각나게 하신 것이죠. 그래서 일 년에 한 번씩 있는 정기노회에 저는 참석할 때마다 하나님 저를 낮추시고 어, 겸손하게 하시는 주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어, 저의 노회를 옮길 생각이 없습니다. 일 년에 한 번씩 저의 모습을 비춰보면서 <laughs> 할렐루야! 이 목사님 앞에서 아멘! 이렇게 할 수 있는 저의 모습을 이렇게 더 겸손하고 낮아진 저의 모습을 계속해서 다듬어 가도록 하나님께서 거기 두셨구나. 저는 이렇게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어, 또 아이들과도 또 지난주에는 고난의 시간을 겪기도 했습니다. 어, 이상한 행동들을 종종 보이기도 하죠. 제가 어저께 이 이야기를 가, 나누기 위해서 아이들에게 허락을 받았는데 한 명은 허락했고 한 명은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실명을 밝히지는 않기로 어, 하겠습니다. 전날 잠자리에 일찍 들지 않으면 다음날 엄청나게 짜증을 부립니다. 눈 뜨자마자 아무 이유 없이 화를 냅니다. 그래서 전날 저는 일찍 재우는 게 어, 저의 사명입니다. 그래서 아이들 안 자려고 조금이라도 더 놀려고 그러려고 이제 발버둥을 치죠. 게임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게임 좀 꺼라, 이제 꺼라, 약속한 시간이 넘어서 꺼라 또 하죠. 또 간신히 간신히 끄면 이제 양치해라. 그러려면 쫓아다니면서 양치를 해야 되는, 이렇게 해야 됩니다. 어, 또 <laughs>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약속한 시간, 잠자리 자야 될 시간 열 시 삼십 분이 넘었는데도 안 잡니다. 도망 다닙니다. 그래서 막 세 시를 붙잡고 다니는데 아주 화가 납니다. 그래서 그러고 있는데 배고프대요. 그래서 또 뭘 좀 먹어야 됩니다. 그래서 막 화가 납니다. 제가 그래서 아 그래, 하나님이 나에게 이렇게 맡기신 어, 어, 자녀들이니 사랑해야지. 그래서 또 잘 챙겨줍니다. 속으로는 부글부글 끓죠. 막 그래 치밀어 오릅니다. 그런데 오, 하루 종일 아침부터 애쓰잖아요. 어, 화내지 않아야겠다. 이 부모님들은 다 동감하시, 공감하시죠. 언성이 높아지고 막판에 제가 화를 내면 하루가 너무 너무 날아가는 느낌이라서 절대 화낼 수 없어요. 그래서 아, 꽉 참고 짜증을 부리면 이제 안, 망치지 않겠다 다짐하면서 이렇게 지냅니다. 그러다가 막판에 결국 화를 내었습니다. <laughs> 분노가 폭발하죠. 그래서 어, 그렇습니다. 아, 네. <laughs> 그 생각이 드니까 또 화가 나네요. 근데 어, 그러면서 이제 화를 내면 이제 다 알아서 다 잠자리 듭니다. 제가 금방 화를 내면 금방 잠자리 듭니다. 근데 안 하면 잠자리 들기가 힘들죠. 그래서 혼자서 불 꺼진 소파에 앉아서 씩씩거리면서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먼 하늘을 바라보면서 주님, 제가 오늘 많이 했는데 그래도 꽤 끝까지 버텼는데 이거 결국 못 참았네요. 이렇게 합니다. 저도 솔직히 할 만큼 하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주님 앞에 따져 물으면 어, 투덜거립니다. 그러면서 그러면 하나님께서 저에게 세범아, 그래도 애들이 왜 그렇게 했는지는 가서 좀 물어봐야 되지 않겠니? 저한테 또 이렇게 마음을 주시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왜 저한테 맨날 <laughs> 저만 가야 됩니까? 이제 자려고 씩씩거리고 누워있는 아이들을 불러서, 어, 불러 세웁니다. 그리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는 것이죠. 그래서, 어, 아빠는 이러이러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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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고 이렇게 이렇게 한 거 아니냐? 너도 이해하지 않냐? 그랬더니 사실 말을 못하죠. 다 알고 있어요. 아이들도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까지 폭발하지 않았어야 되는데 결국 제가 또 사과를 하게 됩니다. 어, 그리고 잘 안아주고 어, 아이들은 또 아이들 나름대로의 이야기야, 이유를 이야기하고 어, 그리고 잘 풀고 잡니다. 하, 너가 어, 잘못한 것이니까 오늘은 너가 그냥 불편하게 하고 자 라고 아빠로서의 권위를 그렇게 사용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앉으면 하나님은 늘 저를 낮아진 자리에 서게 하십니다. 나는 당연히 해도 되는 일들을 하지 못하고 아이들은 당연히 잘못한 것에 대한 그, 그것에 대한 그 대, 대, 결과를 얻기보다는 저의 낮아진 사랑과 섬김을 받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늘 그렇게 저에게 말씀하십니다. 그게 이번 주 고난주간을 통과하면서 다시 한번 사실 이것은 지난주만의 일이 아니라 매일 있는 일입니다. 매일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인도해 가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살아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을 믿음으로 구원받는 자녀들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보여주신 모습이었기 때문입니다. 제가 왜 이렇게 할까요? 예수님께서 저에게 그렇게 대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겸손히 죄악 가운데 있는 저에게 찾아오셔서 먼저 손을 내밀어 주신 분이 주님이셨기 때문입니다. 아이들의 관계뿐만이 아니라 내가 부활을 입은 사람이라는 인식과 정체성을 계속해서 떠올리면서 살아갈 때 상대를 대하는 저의 태도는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모습으로 변화되어 갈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십자가와 부활, 부활의 삶을 실제 내 삶에서 살아가는 삶이 아닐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내 머릿속에서 아는 앎이 아니라 내 삶의 실제적인 현장 속에 실제로 한 가지씩 적용되어지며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고난에 아주 작지만 한 걸음씩 참여할 때 우리는 부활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성전의 주인이시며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성전에 있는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시는 장면입니다. 이스라엘의 중심이 예루살렘이었고 예루살렘의 중심이 성전이었습니다. 성전의 중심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성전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들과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성전의 주인은 하나님이셨습니다. 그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성전에서 나와서 인간의 육신을 입고 활보하고 계셨던 겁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서 돌아다니고 계신다고. 창조주이시며 말씀이시며 하나님의, 하나님이신 그 성전 자체이신 예수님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입니다. 성전의 주인이신 왕이 성전으로 다시 들어갑니다. 자기의 성전으로 들어갑니다. 그때 행렬이 어떠해야만 할까요? 왕이 왕궁으로 성전으로 들어갈 때 그 왕의 행렬을 우리가 기본적으로 생각하면 이렇잖아요. 어, 가장 높은 분의 왕이 왕궁으로 입성할 때 가장 화려하고 성대하고 위엄 있게 행해져야만 합니다. 군사들의 호위행렬과 화려한 말과 군마들이 호위무사들이 뒤로 이렇게 하고 신하들이 이렇게 뒤따라 걸으면서 왕의 행렬을 보여야만 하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의 왕궁 입성은 너무나도 초라하고 볼품이 없었습니다. 예수님의 성전 입성 행렬은 열두 명의 이름도 없는 무명의 제자들과 어른이 타기에는 너무나도 작은 조랑말, 나귀 새끼에 올라타셔서 약간 땅이 발에, 발이, 발이 땅에 닿을지도 모르는 그런 조랑말을 타면서 자기 왕궁으로 입성하는 왕의 모습이었습니다. 너무나 이상하지 않습니까? 사람들은 축하 행렬을 벌이기보다는 사람들이 대충 꺾어 만드는 그 나뭇가지를 흔드는 어린아이 소꿉장난하는 것 같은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왕궁을 맡아서 그냥 관리를 하고 있는 신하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 오히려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였습니다. 성전의 주인이신 그 왕은 볼품이 없었고 아무에게도 인정받지 못했습니다. 그마저도 그 예수님, 그 왕을 환영하는 사람들은 눈먼 자들, 저는 자들, 어린아이들, 그 시대에 아무런, 아무런 가치도 없는 자들만 예수님을 환영했었습니다. 이왕이면 어, 왕의 품위의 모습을 좀 갖추고 오시면 좀 좋지 않았을까? 예수님은 왜 이렇게 초라한 왕의 모습으로 나타나셨을까요? 우리들의 자아는 끝까지 끝까지 자신의 높아짐을 추구하는 자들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보이신 십자가의 길은 자신의 자아를 그 높아짐의 세계 속에 낮아짐의 방식으로 던지는 그러한 모습으로 드러났던 것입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은 단순히 우리의 삶을 조금 더, 더 부유하게 하시거나 더 성공시켜 주시거나 더 나은 상황으로 개선해 주시거나 하는, 또 지위나 높은 곳에 올려주시거나 하는 그러한 일들, 그것을 선물로 주시기 위해 오신 분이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처럼 높아지려고 하는 높아짐의 추구를 위해서 한평생 노예처럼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을 그런 죄악된 삶의 모습에서 건지셔서 우리의 어려운 문제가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생명에 동참케 되어 살아가는 그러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 우리에게 오셨다는 사실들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은 성공과 성취와 힘을 추구하는 데 인생을 다 사용합니다. 결국 그렇게까지 끝까지 자신의 높아짐을 추구하며 살다가 그렇게 삶을 마감하게 됩니다. 그리고 가장 모든 것을 다 잃게 되는 사망에 처하게 되는 것이죠. 이 고난주간을 지나며 우리가 깨달아야 하는 것은 이 땅에서의 삶은 아무리 높은 곳을 향해 추구하며 발버둥치며 살아간다 하더라도 아무것도 손에 쥘 수 없다는 사실들을 깨닫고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입성하시고 난 이후에 심판을 선포하십니다. 내가 강력한 권한을 가지고 가정에서 폭군처럼 제가 행동하면 왕처럼은 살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사랑할 수는 없습니다. 성공하고 부자가 될 수는 있어도 예수님 없이는, 예수님이 없는 하늘에 속한 그러한 평화의 관계를 이웃과 누릴 수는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기의 높아짐을 추구하면서 자기만 생각하는 옛 자아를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우리 옆에 있는 이들과 함께 참 평화와 사랑의 하나님 나라를 누리도록 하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던 것입니다. 우리가 십자가 안에 동참하게 됨으로써 우리가 낮아지고 그래서 그 안에서 화평과 평화를 누리게 된다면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부활의 참 기쁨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가 보고 듣고 먹는 것이 우리의 피와 살이 됩니다. 어제 먹었던 치킨과 피자는 우리 뱃속에서 치킨과 피자로 남아있는 게 아니라 우리의 살과 피가 되는 것입니다. 세상의 높아짐의 세계의 가치를 계속해서 보고 듣고 생각하고 우리 마음속에 계속 품는다면 그 세상이 곧 우리의 몸과 살과 피가 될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성찬에 참여하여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자들입니다. 그분의 살과 피가 우리 안에 들어옴으로 인해 그분의 살과 피가 나의 살과 피가 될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는 하나됨을 이루고 그분께서 걸어가신 십자가의 낮은 길을 걸어가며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갈 때 우리가 우리에게 주시는 풍요한 그런 부활의 삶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이 부활의 놀라운 선포가 부활의 주일 예배 가운데 드러나는, 드러나고 복되게 경험되어지는 우리 깨끗한샘교회 성도님들의 삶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유아 세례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